이천이십오 년 유월 오일 벡트 같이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장중에 조금 좋은 소식이 전해지면서 좀 바닥에서 살짝 들어 올렸다가 지금 윗꼬리 달고 있는 모습. 자, 그런데 굉장히 이제 중요한 이슈이긴 했어요. 이 이슈와 함께 앞으로 나올 어떤 호재가 있는지 영상 통해 같이 알아보면서, 자, 일단 결론부터 말씀을 드리면, 자, 시세와 슈팅을 여러분들 한번은 준비를 하셔야 된다. 자, 알아보기 전에 일단은 제가 여러분들에게 보내드리는 이 정보 먼저 체크를 하셔라. 자, 오늘의 내용도 중요하지만 두 번째 더 중요한 거. 자, 신플랫폼과 우리가 하고 있는 게 있는데 신플랫폼에서 또 중요한 호재를 하나 뿌려줄 거예요. 벡트가 여기와 연결되면서 같이 또 반응할 단기 호재가 있습니다. 이 내용을 먼저 여러분들이 파악을 하시고, 신플랫폼도 이 호재를 뿌리는 이유가 있어요. 타이밍이기 때문에. 왜? exit를 해야 되는 타이밍이기 때문에. 그래서 자, 이 내용 공유해드리니까 무료로 보내드립니다. 공일공 이육팔구 칠구삼오 번 벡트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제가 이 정보는 공유를 해드릴 건데, 여러분들이 손절을 고민하시거나 뭐 본전 오면 매도를 해야겠다? 절대 그런 것보다는 우리의 시간이 이제 오고 있어요. 다만 이 안에 있는 건 이 세력이 굉장히 중요하다라는 거. 뭐 때문에? exit를 이제 슬슬 생각하고 있는 세력들도 있다라는 거 여러분들이 먼저 알고 계셔야 된다라는 겁니다. 자, 오늘 굉장히 중요한 이슈예요. 보호예수 해제에도 뭐죠? 최대주주 지분 전량 보유 유지. 근데 이거는 최대주주님 당연한 거예요. 음, 당연한 겁니다. 왜냐면 <laughs> 최대주주가 갑자기 뭐 육 개월 만에 파는 게 어딨어요, 상장 후에. 그쵸? 보통은 요즘에 아우, 제가 우리 주주들을 위해서 더 좀 하겠습니다. 보통 일 년 거는 거 어떤 데들은 일 년 육 개월, 이 년, 심지어는 막 삼십 개월 거는 데도 봤어요. 응? 이런 게 진짜 주주를 더 위한 거죠. 우리 회사가 성장할 수 있으면. 그런데 오케이, 육 개월 보호 예수가 해제돼도 지분 매도 계획 없다는 거 잘 알겠어요. 그런데 이게 있잖아요. 여기는 지금 팔고 싶은 애들이 있잖아요. 그쵸? 요 특수한 좀 이해관계자들이 있다라는 거. 얘네는 exit 시켜주려고 지금 우리는 안 팔겠다는 거잖아요. 그럼 뭐죠? 주가 올려야 되잖아요. 그쵸? 그 주가를 올리는데 일단 일조한 내용이긴 해요. 음. 그렇지만 제가 지금 드리는 말씀이 이 벡트의 최대 주주가 이거 오케이예요. 근데 다른 exit하고 싶은 애들이 있어요. 그걸 위해서 우리가 어, 벡트는 안 팔겠다. 최대 주주 안 팔겠다. 그러면 어떤 걸로 올릴까요? 그렇죠? 그 내용 여러분들 최근에 신플랫폼 기억나실 겁니다. 우리 신플랫폼 한번 볼까요? 어, 자, 심플랫폼. 얘네 요즘에 주가 왜 올릴까요? 정확히 여기서 올리면서 딱 절반 매도했거든요. 누가? 여기에 이 이해관계자가, 이 투자자가. 그쵸? 그리고 나서 뭐예요? 제가 이거 유월 약속에 우리는 유월이다. 왜? 이거 반 매도하고 그 반을 매도를 할 수 있는 타이밍이 이제 오거든요. 그래서 지금 바닥에서 올리는 거예요. 근데 딱히 뉴스 같은 건 안 뿌리거든요. 일단 올리고 뉴스를 빵 뿌리겠다라는 거예요. 왜? 그때 팔 계획을 가지고 있으니까. 그게 얼마 안 남았어요. 벡트도 그거랑 같은 내용들. 주가 지지부진 대한 벡트 신플랫폼과 에이아이 스마트러닝 시너지 맞손 뭐 요런 기사 떴었잖아요. 자, 여러분들 유월 이제 중순이 되죠. 여러분들도 이제 고대하고 고대하던 기사들이 슬슬 벡트는 나올 겁니다. 자, 그럼 지금부터 여러분들 잘 준비하셔야 돼요. 아시겠죠? 자, 벡트 차트 한번 보겠습니다. 벡트. 어, 벡트도 이번에 지금 올라갔다가 얘도 비슷한 지금 타이밍을 준비하고 있는 거예요. 왜 괜히 신플랫폼이랑 하는 게 아닙니다. 자, 차트 준비하고 그리고 나서 좀 맞았다가 떨어졌지만 이제 다시 좀 빠르게, 얘는 지금 급해. 음, 빨리 올려야 돼요. 어, 그 이유 제가 여기에 담아놓은 거예요. 여러분들은 이 이면에 우리보다는 좀 더 많은 물량을 들고 있는 이 사람들의 어떤 그 이해, 어, 이 사람들은 이득을 어떻게 보려고 지금 판을 짜고 있는지를 이해하셔라. 그리고 신플랫폼과 같이 연동해서 또 나오는 이 정보, 호재성 정보까지 여러분들이 체크하시길 바라면서, 내가 지금 이거 좀 오른다고 본전매도 고민하고 계신다 하시는 분들 꼭 어, 내용 확인하시고 매매하시는데 도움되기를 바라면서 무료로 보내드리겠습니다. 공일공 이육팔구 칠구삼오 번, 어, 정말 중요한 번호죠. 어, 여러분들에게 보내드리니까 벡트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제가 이 정보는 순차적으로 보내드릴 거니까 어, 여러분들의 매매에 반드시 도움이 될 거다라는 말씀 드리겠습니다. 자, 그리고 우리가 에르코스 맞아요. 여러분들도 신규 상장주 벡트보다 에르코스를 했으면 우리 이 사월 그쵸? 진짜 삼백오십 퍼센트 수익 딱 챙겨줬던, 괜찮습니다. 이런 품절주 제가 또 하나 준비해 놨습니다. 자, 제가 오월 중순부터 계속 보내드리고 있는 종목이죠. 내가 팔면 계속 가는 거예요. 지금 이 가격 밑에 계신 분들 기분 좋으시겠죠? 내가 파니까 계속 올라가요. 내가 본전에 파니까 올라가는 거예요. 그 물량을 누가 자꾸 뺏어서 사가고 있느냐. 자, 오늘도 볼까요? 자꾸 내가 파니까 기존 주주들 어안이 벙벙하고 화가 나고 왜 내가 팔았는데 자꾸 가는 거야? 여러분들의 물량, 그 개인 물량을 다 돈 써서 매집하고 있는 거예요. 거래량 없이. 계속 흔들면서 아침마다. 그죠? 저는 이 종목 십팔 퍼센트짜리 이 유통 물량 십팔 퍼센트거든요. 전진건설도 상장 초기 십팔 퍼센트였고요. 에르코스가 십오 퍼센트였어요. 자, 이 종목이 저는 초대박 품절주. 출발하면 점상이 가능하다. 점상으로 갈 거다.
저는 그렇게 생각하고 있는 종목입니다. 영상 후반에 남겨놨으니까요. 제이의 에르코스 끝까지 시청하시고 초대박 품절주 여러분들도 챙겨가시길 바라겠습니다. 전진건설로봇과 에르코스를 잇는 초대박 품절주, 우리 유월을 준비하는 딱 그 종목 제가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전진건설로봇, 작년 시월 말 십일월을 기억하시나요? 제가 여러분들에게 코난, 코난 테크놀로지죠. 펨트론, 티에프이, 그리고 이번 대박 품절주는 전진건설로봇이다. 시월 십일월에 우리에게, 그리고 나서 엄청나게 또 상승을 했죠. 바닥에서 오백 퍼센트 상승했습니다. 자, 그리고 삼월과 사월에 우리에게 또 어마어마한 큰 수익을 안겨준 에르코스 기억을 하실 거예요. 일 차와 이 차. 근데 핵심은 뭐예요? 여기 다 보이시죠? 굉장한 품절주 성향인데 왜 사람들은 이런 종목에 관심이 없을까? 엄청 크게 가는 조건을 다 가지고 있는데, 제가 그래서 전진건설로봇과 에르코스를 놓치신 분들, 나도 계좌에 삼백 퍼센트 사백 퍼센트 찍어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 그죠? 보이시죠? 자, 유통 백만 주 품절주였어요. 에르코스는. 자, 또 수익 정확하게 이렇게 계좌 이런 거 여러분들 찍어보셔야죠. 자, 그 다음 품절주 제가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전진건설로봇 바닥에서 오백 퍼센트, 에르코스 오백오십 퍼센트. 여러분들이 이런 구간에 갖고 있습니다. 이런 구간에 내가 미리 준비해두면 계좌 대박 날 겁니다. 어떤 종목이냐? 유월은 단연코 땡땡땡 땡땡땡 여섯 글자 이 종목입니다. 첫 번째, 초대형 품절주 유동주식 비율이 십팔 퍼센트예요. 약 이백오십만 주. 자, 이 정도 전진건설로봇 상장 초기에 십팔 퍼센트였어요. 에르코스 십오 퍼센트 미만이었어요. 감이 오시죠? 십 퍼센트 미만 별로 안 좋아합니다. 왜? 저기서 더 사면, 더 모아가면 자진상폐 위험이 있기 때문에 저런 종목 말고 적당히 십에서 이십 퍼센트 사이가 가장 좋아요. 이대주주 삼백만 주 물량 락업 걸려있어요. 안 파네요. 너무 좋죠. 절대 나오지 않는 물량이에요. 락업이 지금 걸려있기 때문에. 그러면 지금 조금 구조적으로 물량이 꽉 잡혀 있다는 거. 조금만 매집이 되면 무조건 올라갈 수밖에 없는 구조를 갖고 있습니다. 이천이십오 년도 예상 영업이익률 삼십사 퍼센트. 여러분, 영업이익률이 삼십 퍼센트 이상 나온다? 뒤도 안 돌아보고 사는 거예요. 성장성을 담보했고 돈을 빠르게 시장에서 벌어가겠다는 거예요. 현재 유보율 기준 이천오백 퍼센트. 이런 종목이 추후에 또 뭐도 있죠? 아이고, 무상증자도 또 항상 언제든지 해줄 수 있는 재료를 갖고 있는 회사가 되는 거예요. 코난도 무증했죠? 펨트론도 다 무증했죠? 이런 종목의 특징들을 잘 알고 계셔야 돼요. 자, 시장의 재료. 그러면 관심을 끌 수 있는 게 뭐가 있느냐? 최근에 기업들이 간담회나 이런 걸 통해서 이 방향성, 이 섹터에 있는 것들을 K 소프트웨어 방향으로, 하드웨어 말고 소프트웨어 형식으로 우리가 글로벌 시장에 수출을 하자.
작년에 K-뷰티 보셨을 거예요. 화장품들, K식품 보셨을 거예요. 올해는 동섹터 종목들이 지금 전부 다 치고 올라오고 있어요. 시장의 분위기 만들어가고 있습니다. 그런데 나는 뭐다? 품절주인데 차트가 어떻게 돼 있냐? 에르코스처럼 마지막 매물 소화하고 있어요. 마지막 그 물려있는 이 개인 물량 소화하잖아요. 그럼 뭐죠? 위로는 열려있다. 상방으로 열려있다라는 게 무슨 말인가요? 앞으로 파는 사람은 없고 사고 싶은 사람이 있어요. 그렇다는 건 뭐죠? 사고 싶은데 품절주라서 못 사. 희소성의 가치. 그럼 뭐예요? 가격을 올려서 사야겠네요. 불으로 호가를 계속 올려줄 거예요. 주가는 올라갈 수밖에 없다라는 거죠. 이 차트를 여러분들이 잘 기억하셔야 돼요. 이 윗꼬리가 마지막 물려있던 이거 이때 판 개인들은 피눈물 흘릴 겁니다. 정말로요. 자, 제가 꾸준히 지금 지난주부터 이 주간 이 종목 계속 모아두셔라. 모아두셔라. 모아둘 수 있을 때 모아두셔라. 이거 마지막 뚫고는 위로 달리기 시작하면요. 파는 사람이 없어요. 그게 품절주의 매력입니다. 자, 전진건설로봇과 에르코스를 잇는 유월의 초대박 품절주, 자, 무료로 보내드리겠습니다. 받아가실 분들 공일공 이육팔구 칠구삼오 번 대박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는 분들 제가 보내드릴 거예요. 나 에르코스 놓쳐서 아쉬웠다. 전진건설로봇 아 아쉽다 하시는 분들, 이 종목으로 여러분들도 제발 남들이 큰 관심 없을 때 바닥에서 잡아놓고 계좌에 삼백 퍼센트 사백 퍼센트 찍어보시길 간절히 바라겠습니다. 다시 한번 공일공 이육팔구 칠구삼오 번 중요한 번호예요. 여러분들의 계좌를 삼백 퍼센트 오백 퍼센트 만들어줄 수 있는 그 번호 대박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무료로 초대박 품절주 공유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